연합뉴스 인사이트 황규정 기자 등호 쌓인 29명의 목숨을 앗아간 제천 화재 참사를 두고 소방대원이 늑장 대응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2층 유리창을 깨지 않고 바깥에 물만 뿌렸다는 것이다. 이와 관련 소방당국은 화재 인근을 먼저 진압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 적극 해명했다. 연합뉴스 지난 22일 오후 5시 2일 충북도 소방본부장은 충북 제천시청에서 긴급 브리핑을 열고 화재 초기 대응 상황에 대해 설명했다. 이 본부장에 따르면 현장에 도착한 소방대원들은 건물 1층 바로 옆 붙어있는 LPG 저장 탱크를 발견했다. 해당 탱크는 스포츠센터에 난방용 가스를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다. 일반 가정용인 20kg 용량의 LPG통이 폭발할 경우 반경 약 10m가 파괴된다. 만약 2톤짜리 LPG통이 폭발한다면 이는 거의 폭탄 수준과 다름없다. 특히나 현장 주변에는 피해자 가족, 소방대원, 동네 주민 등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어 자칫 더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다. 연합뉴스 실제로 지난 9월 경기 광주의 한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해 2톤 LP가스통이 폭발하면서 파편이 50m까지 튀고 21명이 부상을 입는 사고가 발생한 바 있다. 소방당국은 주차장에 있는 15대 차량이 옮겨붙은 불로 불길이 거셌다. 인근 LPG 탱크 폭발 방지를 위해 그쪽부터 먼저 진화할 수밖에 없었다고 설명했다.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는 LPG 탱크 폭발을 막기 위해 인근 화재 진압과 건물 화재 진압을 동시에 진행하는 투트랙 전략을 쓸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다. 이상민 제천소방서장 역시 같은 날 오전에 열린 언론 브리핑에서 그런 과정을 거치다 보니 진화 시간이 조금 늦어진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해명했다. 연합뉴스 한편 이번 제천 참사로 소방당국에 쏟아지는 비판에 대해 한 현직 소방관이 장문의 글을 올려 도내 소방관으로